응급 상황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감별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저희가 심장병이 있는 아이들한테는 제가 항상 이 말씀을 드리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반려견에 대한 오해를 명쾌하게 풀어드리는 황수채널의 황윤태 수의사입니다. 기침을 하면 두 가지로 나눠서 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순히 호흡기가 안 좋아서 기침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아니라 심장이 안 좋아서 하는 기침도 있거든요. 심장이 안 좋아서 하는 기침은 응급상황으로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꼭 감별을 해줘야 돼요. 실제로 그걸 방치하게 됐을 땐 사망하게 되는 경우도 있으니까 처음에 저희 병원에 오게 되면 심장이냐 아니면 호흡기냐 이걸 나눠서 우리는 접근을 하게 되죠. 우선은 신체 검사를 해봐서 청진을 했을 때 심장 소리가 괜찮은지, 기침 반사 같은 거 했을 때 기침이 나오진 않는지, 콧물이 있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먼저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실질적으로 이게 심장으로 인한 기침이냐 아니냐를 좀 알 수가 있게 돼요. 소리만 듣고는 사실 감별은 조금 어려워요. 굳이 그거를 말로 표현하자면 심장이 안 좋아서 기침을 하는 애들은 약간 촉촉한 <laughs> 소리를 내요. 기침 소리가 그리고 안쪽에서부터 나오고 약간 좀 습성의 기침을 한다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다른 기관지 쪽 안 좋은 애들은 좀 드라이한 기침이라고 표현을 해요. 근데 이거는 굉장히 주관적인 판단이라 사실 그것만 가지고 판단할 수는 없고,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사실 바로 알 수 있으니까 기침이 조금 지속된다 싶으면은 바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좋죠. 심장 때문에 기침을 하는 이유는 보통 크게 보면 딱 두 가지거든요. 심장이 너무 커져서 공기가 지나다니는 길을 눌러서 기침하는 경우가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심장이 너무 안 좋아져서 폐에 물이 차는 거예요. 이게 되게 무서운 거거든요. 폐에 물이 찬다는 거는. 생각해보면 우리가 익사한다 는 표현을 쓰잖아요. 폐 안에 물이 들어가서 숨을 못 쉬어서 죽는 거잖아요. 육지에서 이제 익사를 당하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근데 그게 심장 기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혈액이 역류가 되고 그걸로 인해서 폐에서 물이 차서 기침을 하게 되는 거죠. 운동 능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조금만 애가 운동을 해도 숨이 차거든요. 평소에 뭐 산책 루트를 두 바퀴를 돌던 애가 한 바퀴도 다 안 돌았는데 못 가겠다고 앉아버리거나 안아달라고 한다든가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고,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거는 잘 때 호흡수가 빨라져요. 그래서 저희가 심장병이 있는 아이들한테는 제가 항상 이 말씀을 드리는데, 잘 때 호흡수가 일 분에 삼십 회를 넘어가면 그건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잘 때예요. 잘 때. 실제로 폐 기능 자체에 의해서만 호흡수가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잘 때 호흡수가 삼십 회를 넘어가면 좀 어, 이상하다. 근데 만약에 잘 때 호흡수가 사십이 회를 넘어간다? 그러면은 이거는 무조건 응급 걸릴 확률이 높으니까 엑스레이를 찍으러 새벽에라도 병원에 가셔야 되고, 그것도 사실 조금 다양한데 뭐 비염이 있어서 재채기를 하는 경우, 아니면 기관허탈, 강아지한테 진짜 많은 기관허탈이 있어서 하는 경우, 진짜 기관지 염이나 폐렴이 있어서 하는 경우는 각각 또 처치가 다 달라요. 그때 쓰는 거는 근데 결국엔 약간 호흡기 약 쪽인 거고, 심장이 안 좋아서 기침을 하는 경우에는 심장약, 이뇨제나 강심제 뭐 이런 것들을 쓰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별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약이 완전 달라지기 때문에. 근데 영양제는 영양제죠.
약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게 어떤 식으로 받아들이냐면, 어, 호흡기 기관허탈로 기침이 되게 심한 애들이 어떤 영양제를 먹었더니 효과가 너무 좋아졌다고 저한테 막 말씀해 주시는 보호자분들이 계세요. 그러면 제가 그거를 다른 애들한테 추천을 하면 걔네는 효과가 또 없어요. 약간 이런 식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영양제는 추천을 잘 안 드려요. 왜냐면 너무 그냥 case by case랑 개바개라고 하죠. 얘한테 효과가 있을 수 있고 쟤한테 효과가 없을 수도 있고 막 그런 식. 근데 약은 달라요. 약은 쓰면 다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약과 보조제의 차이가 저는 거기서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보조제가 아예 효과가 없다라고 할 수는 없지만 뭔가 모두에게 효과가 있는 보조제는 저는 아직까지는 없다라고 생각해요. 못 찾은 걸 수도 있겠죠, 제가 아직. 황수 채널에서는 그동안 몰라서 오해하고 있었던 여러 가지 반려동물에 대한 정보들을 많이 준비해 놓고 있습니다. 더 좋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